이번 문제는 2005년 6월 30번 문제 되겠습니다. 자, 우리 A를 한번 살펴볼게요. 뭔가 단어가 짤막하니 비슷하게 생겼죠. 그러나 확실히 달라요. 여러분, walk는 우리 친구들이 다 아는 걷다고요. work는 뭐냐면 일하다도 있지만 작동하다, 효과가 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후자로 쓰였어요. 잘 봐봐. 이것이 방법입니다. 근데 그 아이디어가 걷다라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디어가 작동하는 방법입니다. 즉, 그 아이디어가 효과가 있는 방법입니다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얘들아, 그 아이디어가 어떤 아이디어냐면 여기 밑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바로 다음과 같다 하면서 이제 밑에 있는 예시가 되는 거죠. 그럼 얘들아, 사실 여기 this가 가리키는 말은 뭐냐면요. 가장 큰 햄버거 레스토랑 있잖아요. 음식점에서. 그 음식점이 이 아픈 아이들을 돕기 위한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렸는데 그 아이디어가 효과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요. 우리는 바로 여기 들어가 볼게요. 그러므로 이 회사는 하고 이 회사라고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요 햄버거 레스토랑 회사가 될 거고 그 회사가요. 특별한 집을 가족을 위해 어디 아픈 어린이들이 있는 가족을 위해서 지을까요? 팔아버릴까요? 짓겠죠. 왜? 도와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built가 되는 겁니다. 근데 얘들아, 어우, 단어가요. 조금 쉽잖아요. 이걸 우리가 고등학교 어휘로 바꾼다면 짓다라는 건 얘들아 비슷한 유의어로 뭐가 있어요? establish, 설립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또 뭐가 있어요? construct, 구성하다, 짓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이걸 좀 알아두세요. 그럼 이번에는 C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얘는요 발음이 비슷하죠? live, leave. 그죠? 그럼 얘들아, 이거 두 개의 차이는 살다와 남기고 떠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살펴보시면요. 이 아이디어는 어떤 아이디어일까요? 일단 여기 있던 그 좋은 아이디어가 되겠죠. 근데 이 아이디어가 도와요. 그들이라는 건 여기서 누굴 가리키는 거냐면 이 아픈 자식이 있는 가족들. 가족들이 계속하는데 뭘 계속해요? 함께 떠나는 거예요? 함께 같이 사는 거예요? 같이 사는 것을 계속하게 돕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정답이 몇 번이 되느냐? 지금 여기서 보시면 works, 그리고 여기 built, 여기 live. 정답은 1번으로 checking해 주시면 되겠네요.